안녕.
<laughs> 십일월 십일 월요일. 제목은
언제나 깨끗한 양심으로. 엄마부터 시작해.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저는 유대인들이 소위 이단이라고 말하는 예수의 도를 따르는 사람으로서 우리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며 모세의 율법과 예언자들의 책에 적힌 것도 다 믿는다는 사실입니다.
어디에 있다?
여기
저는 이 사람들을 간직하고 있는 것과 똑같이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외로운 사람이, 불안한 사람이 든 모든 사람이 다시 부활하는 소망.
불이야. 그래서 저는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저의 깨끗한 양심을 간직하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반짝반짝 생각해요. 재판장에 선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할 좋은 기회라 여기며 당당하게 복음을 전해요. 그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언제나 깨끗한 마음으로 살려고 힘썼기에 어려운 상황에서도 담대할 수 있었지요. 우리도 미움받거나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지만 그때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깨끗한 마음, 미, 마음으로 믿음을 지키기로 해요. 다인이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깨끗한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나요?
아니.
아니지. 엄마가 어제 조금 속상한 마음도 있었거든? 어제 소율이 데리고 교회 갔잖아.
아,
그랬는데 엄마가 소율이 말만 들어준다고 질투했지.
응.
그래서 소율이, 소율이 밉다고 하고.
근데 진짜로 소율이 말만 들어줬잖아.
그 엄마가 뭐라 그랬어? 왜 엄마가 소율이 말만 들어주는 거 왜 그런다 그랬어?
근데 내 말도 들어주는 건데 엄마가 소율이 말만 들어주잖아.
엄마가 다인이 말도 들어줬지.
안 들어줬어.
그리고 행여나 소율이 말만 들어줘도 다인이가 좀 그거를 어? 참아야지. 소율이 구원을 위해서, 그지? 그래도 소율이 구원을 위해서 많이 참았지? 다인이가? 응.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내가 고쳐야 할 모습을 적고 하나님 앞에 깨끗한 양심을 지키며 살아가기로 해요. 나는
엄마 멈춰 받아줘.
무슨 모습을 고칠래?
몰라.
이거 왜 이렇게 찍찍 그어놨어? 글씨 쓰라고 하는데 너 큐티책 하나님의 책인데 여기다가 막 낙서하면 돼요, 안 돼요?
내 책이잖아.
하나님이 주신 책이야. 어떤 모습을 고칠래요? 질투. 질투하는 모습.
응? 이거 하자.
질투하는 모습. 질투 이렇게 써봐. 다인이 질투 쓸 수 있어? 질투. 응, 그렇지.
똥똥똥똥.
어, 그렇게 해야 나중에 다인이가 하나님 전할 때 그 말이 진실되게 들릴 수 있어. 다인이가 평소에 선한 양심을 따라서 살아야지.
아, 빠빠짜라무마.
알았지?
빠빠짜라무마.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사람들 앞에서 깨끗한 양심으로 말하고 행동하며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맹맹맹.
아멘. 빠빠.
빠빵.